제가 며칠 전에 아무 생각 없이 지하철 일 호선을 탔거든요. 정신을 차려보니까 제가 완전 다른 데를 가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다시 급하게 내려서 돌아오는 걸로 갈아탔는데요. 한참을 가다 보니까 이번엔 내리는 데를 지나친 거예요. 그럴 때 어떤 기분 드는지 알죠? 다시 내려가지고 한참을 걷는데 제 스스로의 바보 같은 모습에 좀 화가 나더라고요. 그러다가 문득 제가 핸드폰에다가 저장해놓은 메모를 보게 된 거예요. Even my mistakes prosper me. 나의 실수마저 나를 번영하게 만든다. 이런 뜻이거든요. 그래서 곰곰이 생각을 해봤죠. 내가 이 실수를 통해서 뭔가 나아질 수가 있을까? 생각을 해봤어요. 지금 괜히 별거 아닌 이 실수 두 번에 혼자 화내봤자 남은 하루에 득이 될 게 없잖아요. 뜨거워! 이번 라운드는 끝난 거고 또 남은 시간은 잘 보내야죠. 이 실수를 통해서 내 감정을 내 인생에 도움이 되게 조절하는 연습을 했다. 이렇게 생각하니까 기분이 갑자기 확 바뀌더라고요. 심지어 제가 그 경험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이야기를 해줄 이야기거리가 생긴 거잖아요. 그러니까 가끔씩 저처럼 이렇게 실수를 했을 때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말고 이 말을 한번 떠올려 보세요. 이 실수마저도 나를 번영시킨다. 파슬리로 마무리. 참고로 이건 컬리플라워로 만든 와플에 스크램블 에그를 올린 것입니다. 맛있겠다!